안녕하세요. 김사원의 미국 주식 매매일지 오늘 처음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영상은 일단 계좌 인증을 좀 해볼게요. 제가 실제로 하고 있다는 걸 보셔야 되지 않겠어요? 제가 쓰는 증권사는 KB입니다. 그리고 KB, 그리고 NH, 그리고 키움을 씁니다. KB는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증권사이고요. NH는 제가 배당을 위해 새로 만든 계좌입니다. 키움은 처음에 초장기 투자 계좌로 쓰려고 했는데 지금 어쩌다 보니 그냥 있는 계좌가 되었네요. 현재 저희 첫 번째 계좌 예수금은 1,000만원 정도 있고요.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정말 엉망이죠? 근데 이게 예전에는 마이너스 30%도 갔었고 총평가 손익이 최대로 마이너스 300만원도 갔었습니다. 엄청나죠? 이걸 버텼어요. 여러분, 버티셔야 합니다. 총 1650만원 정도 매입을 했고 현재가는 1610만원 정도입니다. 제 첫 번째 매입 종목을 같이 보실게요. 인베스코 QQQ 트러스트 UN. 이거 모두가 아시는 QQQ입니다. 모두가 아시는 QQQ. 이건 미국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제 생각 이거는 하나씩 사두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 평균 단가 또는 현재 가격을 너무 신경 쓰시지 마시고 나중에 미래를 보고 투자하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이것도 꽤나 손해 많이 봤었어요. 마이너스 한 20%까지 갔었는데 20% 맞나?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 이렇게 말하면 안 되구나. 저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이것도 처음에 이게 아니었어요. 이거보다 조금 더 높았어요. 제가 추매를 해서 조금 낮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제 의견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현재 MS 오피스 있죠? 이거 하나만으로도 엄청난데 지금 클라우드 시장도 하고 있고, 클라우드는 이게 아주르라고 있어요. 그 현재 플레이박스 게임도 있죠. 저는 이게 여기서 또 엄청난 수익이 창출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냥 사서 놔두면 되는, 그냥 사서 잊어버리면 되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엔비디아 모두가 많이 아시죠? 엔비디아. 저 엔비디아는 진짜 완전 고점에 물렸었어요. 한 330달러 정도 됐나? 그걸 또 추매를 해서 조금 이 정도까지 낮춰놨었고요. 엔비디아는 역시 그 GPU 이게 또 엄청나죠. 이 사람들이 코인 채굴 하는 데에 좀 많이 신경 쓰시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AI 시장도 GPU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끝난 얘기 아닌가요? 엔비디아의 GPU의 성능은 현재 세계 1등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세계 1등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막 성장하는 이 AI 시장의 GPU는 반드시 필요한 반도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TQQQ인데요. TQQQ 나스닥 지수를 3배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입니다. 이것 또한 저는 사서 잊어버리시면 된다 생각해요. 그 이유가 얘가 얘를 추종한다 보면 되는데 딱 좋거든요. 얘가 천천히 이렇게 하락한다 치면은 얘가 총 이렇게 하락을 해서 한 30% 하락을 했다 칩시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90%가 되냐? 이게 아닙니다. 제가 이걸 증명한 사이트가 있는데 그거를 따로 넣지 못했네요. 다음에 한번 찾으면 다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한 마이너스 75%인가? 그때 그렇게까지 가요. 근데 상승은 또 다릅니다. 상승은 얘가 훨씬 빨라요. TQQQ. 상승은 얘가 훨씬 빨라요. 그리고 재미없는 장에서는 얘는 계좌를 녹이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근데 TQQQ도 역사적으로는 이렇게 상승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이거는 제가 좀 많이 미래를 보고 투자한 종목이죠. 조비 에비에이션입니다. 조비 에비에이션. UAM 많이 들어보셨죠? UAM 종목입니다.
지금 제가 봤던 뉴스 중에는 현재 미국에선 우버, 한국에선 SKT, 그리고 여러 각지의 나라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협력을 하기 시작했대요. UAM 그 인프라를 깔기 위한. 제가 봤던 뉴스인데 지금 제가 증명을 못 해드려서 그런데 저는 봤었습니다. 이 기사들을 봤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려본다고 따로 증명을 지금 당장 못 해드리겠네요. 저는 얘는 10달러 미만에서는 살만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한 달에 10만원 정도 적금 넣는다 생각하고 계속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코카콜라, 리얼티 인컴, 이거는 제가 이 계좌에 넣으면 안 되는데 주식을 시작하면서 초기에 산 주식들이라서 잘못 샀다고 볼 수 있어요. 배당주죠. 얘는 필수 소비재. 모두가 아시는. 그냥 사서 놔두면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서 놔두면 된다. 이 리얼티 인컴은 리츠 주식입니다. 얘도 배당이 한 4% 돼요. 얘도 한 3% 되고. 저는 리얼티 인컴은 계속해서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 금액에 상관없이는 아니고 한 모르겠어요. 한 3억 정도까지 추매를 계속할 생각입니다. 리얼티 인컴에서 매달 돈이 나오도록. 참고로 리얼티 인컴은 배당을 매달 합니다. 정말 좋죠? 전 이게 좀 많이 끌리더라고요. 그리고 리얼티 인컴의 차트를 보시더라도 이렇게 우상향을 해요. 우상향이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요. 재무표 이런 것들을 보면 꾸준히 재무표 또한 우상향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넥스테라 에너지. 이게 제가 처음엔 친환경 그런 걸로 샀었는데, 그러니까 무슨 유틸리티 뭐 이게 제가 그때 샀던 이유를 까먹었어요. <laughs> 근데 넥스테라 에너지도 여러 가지 환경 정책이나 이런 거에 수혜를 보는 주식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얘도 앞으로 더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 상당히 고점에 물렸죠. 아닌가. 앞으로 추매를, 얘도 배당이 좀 매력적이더라고요. 배당.
좀 괜찮았습니다. 배당이. 제 기억으로 한 4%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KB 계좌는 배당을 목적으로 하는 계좌가 아니기 때문에 배당률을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다음에 배당주를 사모으고 있는 계좌를 소개할 때 그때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KB 두 번째 계좌, KB 두 번째. 얘는 제가 대출을 썼어요. 마이너스 통장이죠. 무조건 그때부터 오를 거라 생각했는데 참 바보 같은 짓이 있었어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 건데 지금 이렇게 돼 있네요. 얘는 주식을 구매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종목을 같이 살펴볼게요. AMD. AMD는 반도체 시장에서 떠오르는 강자죠. 인텔과 엔비디아가 먹고 있던 시장을 AMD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져오고 있어요. 그 파이를. 저는 이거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도체, CPU, GPU 여기에서 엄청난 새로운 지각 변동이 일어날 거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CPU 성능에서도 그렇게 딸리지 않습니다. GPU 성능은 제가 아직 잘 모르겠는데 CPU 성능은 인텔한테 막 그렇게 딸리거나 하질 않아요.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주식입니다. 그리고 아마존닷컴. 아마존 다들 아시죠? 아마존은 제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지금 아마존 클라우드 여러 가지 배송 사업 있죠? 신성장 사업에 엄청난 투자를 했고 이 투자가 저는 이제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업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이 사업을 구성하기 위한 투자가 끝났다. 그러면 이제부터 여기서 발생하는 수익은 그냥 순수익이 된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어디서 제가 봤는데, 죄송합니다. 다음엔 제가 좀 더 기사나 이런 것들을 같이 모아서 영상을 만들도록 할게요. 이 배송 사업은 여러 나라의 인프라들이 있잖아요. 여러 나라에 엄청난 고용을 일으키고 있고, 과연 이게 실패를 할까? 과연 아마존이 망한다면 그걸 망하게 놔둘까? 저는 그렇지 않다 생각합니다.